어, 이분은 자녀를 만나러 방콕에 왔다가 돌아간다고 합니다. 제가 자매한테 질문을 하나 했습니다. 혹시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잘은 모르는데 자기가 듣기로는 죄를 사하여 주시는 분이 아니냐고 묻는 거예요. 맞다. 예수님은 죄를 사하시는 분이다. 근데 자매야, 내가 두 번째 질문을 하나 하겠는데 혹시 네가 이 시간 이 세상을 떠난다면 너는 어디로 가는지 아니? 라고 물었더니 이 자매가 그 자리에서 얼어붙는 거예요. 네 죄를 인정하면은 너를 영원한 천국에 이르게 하신다. 자매가 자기 천국에 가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나와 함께 기도할래? 라고 했더니 기도하겠다고 손을 모아서 함께 기도했습니다.